뉴욕이랑 와!
놀자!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까? 우와, 이게 뭐야? 집이지. 들어가 보세요. 뉴욕이 좋아요?
네. 우와, 좋다.
우와, 이제 여기는 뉴욕의 아지트야. 근데 우리 크리스마스인데 집이 조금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미고 싶지 않아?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그러면 크리스마스 소품 사서 여기 집 더 예쁘게 꾸며볼까?
네.
우리 뉴욕이 어디 가요? <laughs> 크리스마스 용품 사러 가죠?
네.
우와, 뉴욕아 크리스마스 용품이 많다. 골라보자. 하고 싶은 거 담아보세요. 오, 예쁜데? 얘도 담게? 아, 종으로 된 가랜드구나. 이런 것도 귀여운데? 귀엽지? 이거, 시- 이거 사탕 귀엽다. 리본 지팡이.
난 두 개 사서.
지팡이 두 개 사요? 네. 장갑은요? 장갑은 하나만. 두 개 들어있어요.
누가 네 개 달고 싶어요.
네 개 달고 싶어요? 뉴욕아, 이거는 머리에다 하는 머리핀이야. 머리핀 할 거야? <laughs> 뉴파는 이걸로. 이거 마음에 들어?
네.
원래는 안 되는데 특별히 오늘만 해주신대. 머리띠 하고 골라봅시다. 오, 잘 어울린다. 뉴욕아, 이것도 하나 사자.
이거 어때, 산타?
안 돼요.
우리 문에다 하나 걸어놓자. <laughs> 어, 우리 카트 꽉 차겠다. 뉴욕아, 예쁜 거 많지? 어, 우리 집에 가서 예쁘게 꾸며보자. 어, 소리 난다. 어, 소리 나네. 어, 소리 난다. <laughs> 어, 와.
어디 올려야지, 이제 올려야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거 잠깐만 계산하고.
<laughs> 크앙. <laughs> 자, 그러면 저희가 사온 물건으로 예쁘게 꾸며보도록 할게요. 오, 구슬 예쁘다.
오빠가 방을 빼고 있어.
뉴욕아, 여기에다가 달고 싶은 거 있으면 골라서 주세요.
네? 음, 와.
지팡이 주세요. 당첨.
이렇게 하면.
오, 그냥 걸어도 되는데?
우리 대문에다가 이거 하나 붙여줄까?
완전 귀여워요.
<laughs> 와, 예쁘다. 여기 안 찔려요? 걱정 마요.
왜요?
뉴파가 안전, <laughs> 뉴파가 <laughs> 안전하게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찔렸네요. 괜찮아요. 뉴파는 튼튼해요. 오, 예쁘다. 네, 들어가 봐요. 자, 그 다음은 뉴욕이가 고른 양말들을 달아볼게요. 어디다 달면, 예- 여기 달면 예쁘겠다. 그쪽에다 걸 거예요? 하나는 저쪽에다 걸어, 아니,
아니, 하나 이쪽에다가.
귀엽다. 자, 다음은 뭘 걸어볼까요? 산타요. 자, 우리 산타 할아버지는 여기다 걸어보는 거 어때요?
왜요?
좋아요? 짠. 어, 예쁘다. 이쪽에는 저희 풍선도 달아줘요, 이렇게. 당겨요. 됐어.
이제.
어, 풍선도 달렸다. 예쁘다. 춤췄어요? 신났어요? <laughs> 옷핀 하나만 주세요. 우리 뉴욕이 집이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뉴욕이 좋겠다. 이런 집도 있고.
바로, 바로.
네, 방을 가지고 들어가세요. 뉴욕아, 이제 우리 안쪽에 꾸며볼까?
네.
들어가보자. 아, 어, 뉴파는 뿔 때문에 들어가기가 좀 힘들다. 뉴욕아, 집이 넓진 않네.
네.
<laughs> 다음엔 좀 넓은 데로 이사 가자. 어, 뉴욕인 서도 되는구나.
네.
하나씩 주세요. 손, 손이 닿겠어, 근데?
저,
<laughs> 밑에도 하나 달아요.
아, 잠깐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요. 뉴파 빨리 달아요. 아, 아이고, 힘들어. 아, 됐어요?
네.
왜 이렇게 <laughs> 가까이 달았어요?
<laughs> 이거 위에.
네, 그 끝에 여기 달아줘요. 으자, 우와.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조명 달아봅시다. 오, 예쁘다. 아니, 그쪽 갖고 가면 안 돼요. 위에다 달 거예요, 위에다. 우와, 반짝반짝 예쁘다. 뉴욕이 집이 제일 좋은 것 같다.
뭐, 뭐,
자, 우리 안쪽에도, 안쪽에도 아늑하게 조명을 달아볼까요?
살려줘요. 뭐, 뭐, 치릉, 치릉, 치릉.
자,
살려줘요. 해가 몸이, 몸이 흘러가 있어, 있으면 치릉, 치릉, 치릉.
이야, 불 켜면 예쁘겠다.
아, 너무 무섭다.
우와, 불 켜졌다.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어디야? 아유, 너무, 너무 무서워.
뭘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자, 트리까지 완성을 하고 우리 꼬마 캐리를 초대해 볼까요?
네.
네, 꼬마 캐리가 선물 사온다는 얘기가 있던데.
호랑캐리!
잠깐요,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완성하고 불러야죠. 자, 조명이 켜집니다. 기다려보세요. 어, 불 들어왔나요? 오, 예쁘다. 이야, 예쁘다.
호랑캐리!
어, 뉴욕아, 나 왔어.
우와, 뉴욕아 꼬마 캐리가 엄청나게 큰 양말 선물을 갖고 왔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뉴욕아, 와서 한번 꺼내봐. 자,
자, 뉴욕이 집 만들었다고 해서 꼬마 캐리가 선물을 갖고 왔어요. 오, 예쁘다. 두 개나 들어있어? 우와. 자, 하나는 이렇게 눈이 내리고, 다른 하나는 눈도 내리고, 이렇게 불도 들어와요. 아, 불을 꺼도 잘 <laughs> 보이진 않네요. 네, 요렇게 불이 들어와요.
호랑캐리 얼른 들어와.
어, 뉴욕아, 정말 너 집을 예쁘게 꾸몄구나. 구경해보자. 와, 멋지다. 오, 트리도 너무 예쁘고, 조명도 정말 예쁘다.
우리 꼬마 캐리한테 불 끈 거 보여줄까?
네.
와, 뉴욕아, 불을 끄니까 집이 더 멋있어졌어. 우와, 너무 예쁘다. 안쪽은 더 예쁘네.
뉴욕아, 꼬마 캐리를 왜 <laughs> 그렇게 힘들게 하니? 와, 안쪽도 불 끄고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어, 뉴욕아, 나 머리 아프게 왜 그래?
뉴욕아, 꼬마 캐리한테 그러지 마. 선물까지 사왔잖아.
너 만나려고 머리도 예쁘게 하고 왔단 말이야.
자, 이렇게 뉴욕이 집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맞아요.
네. <laughs>